저는 자식이 거의 인질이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당하고 굽히고 했던 거였는데 또 이걸 할 수 있을까? 고민할 것 같아요. 아, 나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구나. 우리 아이는 우리가 지켜야 되겠구나. 다음엔 눈을 감을 수도 있겠구나. 겁도 나고 황당하기도 하고, 아니 그러면 내가 입 다물었으면 되겠네 라는 이제 후회? 이게 공익목적이어도 신고가 되는구나. 그리고 제가 특정하지 않아도 신고가 되는구나. 그때 그 사람한테 정서학대를 받은 많은 아이들을 설득해서 경찰 조사 받으라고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전 딱 웅변님 생각밖에 안 났어요. 신랑보다 먼저 전화드렸어요. 너무 반가워서. 제 편만 들어주신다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들으시고 주관적으로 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부분을 정확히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사실은 이분은 제가 뭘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떻게 돈을 벌든 상관이 없는데 단 아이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웅변입니다. 오늘은 우리 식구분께서 이제 기쁜 소식도 전해주셔가지고 함께 이제 그 상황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식구분하고 이제 처음에 통화했을 때 정말 이제 어떤 뜻으로 용기 내신 건지 또 그 뜻과 마음이 전해져서 이제 저도 감정이입이 좀 많이 됐고 제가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이제 진심으로 바랬었습니다. 그래서 최초 상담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계속 연락드리는 거는 좀 부담스러워 하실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좀 궁금하긴 하고, 그래서 연락은 못 드리고 이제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기사 리뷰 형식으로 관련 내용 댓글 달았다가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했을 때 이제 뭐 대응 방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 내용 언급드리는 영상 이제 올려드린 적도 이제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식구분의 이제 선한 마음과 이제 성실한 준비 과정이 잘 어우러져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기쁜 소식 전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인터뷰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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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명예훼손 및 모욕죄, 업무방해 등으로 고소를 당하는 웅변님 도움 받게 됩니다.
네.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작년 7월에 지역 교육 카페에 그 아이를 보냈던 공부방이 불법으로 운영되어서 하루아침에 문을 닫고 아이들의 정서학대나 허위, 과장 광고 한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다른 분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지역 커뮤니티 카페에 글을 올렸는데 그걸로 인해서 허위 사실 명예훼손 모욕죄 업무방해로 고소당하게 되었습니다.
억울하다고 이제 사건으로 이제 생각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뭐 어떻게 억울한 건지, 그리고 왜 억울한 건지 좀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일단 같은 관심을 가진 커뮤니티에 글을 올린 거고, 사실 이게 저는 공익이라는 생각을 먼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아이들이 다 컸기 때문에 사실 모르는 척 할 수도 있는데 이 지역 자체가 그런 소규모 학습실이 불법으로 운영되는 게 많고, 이렇게 나중에 피해를 보고 힘들어지기 전에 또 아이들은 학생이라는 신분에서는 그 시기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공익목적으로 특정을 하지 않은 채로 이런 학습실이 있으니까 조심하자. 그리고 저처럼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냥 그 사람의 말만 믿지 말고 직접 발품 팔고 선생님도 만나보고 하라는 취지에서 올렸는데 이게 이제 명예훼손으로 고소가 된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럼 그 글을 올리실 때 그 해당 학원 그 공부방을 특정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네. 네. 아니요, 제 글에서는 특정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댓글로 제가 그 설명한 부분만 보고 자기 여기 어딘지 안다 라는 댓글들이 나타났어요. 그러면서 나도 당했는데 나도 뭐 2, 3개월 다니다가 그만뒀어요. 아이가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이런 댓글들이 있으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거의 8, 90% 정도는 모르시고 한 10% 당하신 분들은 알게 되면서 특정을 하게 됐죠. 그 분들 중에 한두 분이 그 실명은 아니고 이니셜을 공개하기도 하고 아 저기 여기 뭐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 글에는 제가 특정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고소를 당하니까 이게 뭐지? 라는 이제 생각이 되고, 아 그리고 사실 이 명예훼손이라는 자체를 듣기만 했지 이게 뭔지를 몰랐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사실 특정을 할 이유도 없었고 그분한테 뭐 제가 너무 기가 눌려 있었기 때문에 뭘 어떻게 억하심정이 있거나 그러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에 대한 게 분명히 잘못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입시에 대해서 모르는 거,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했던 행동들, 그런 게 이제 공통적으로 아이들이 힘들어했던 부분을 다닐 때는 저희가 잘 몰랐어요. 이제 그게 학습실이 하루아침에 문을 닫으면서 아이들의 입에서 너무 행복해하면서 얘기를 하는 걸 엄마들이 이제 너무, 그러니까 좀 예민하고 까다롭다는 건 알았지만 그 정도일지 몰랐는데 아이들한테 너무 심하게 욕도 하고 정서학대도 하고 부모 욕도 하고 친구 욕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가스라이팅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이분이 그 정도까지 몰랐는데 너무 대단하다 하면서 저희도 사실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고등학생이고 이걸로 어떻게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하며 일단 그럼 끝나고 보자 했는데 불법으로 문을 닫아놓고 다시 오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서 그 학습실에 광고를 하고 막 이러니까 제가 아 그냥 엄마 마음으로 사실은 아 이거 모른 척하기도 뭐하고 나만 아니면 돼도 아니고 저는 이미 몇 년과 경제적인과 시간적인 손해를 봤기 때문에 약간 커뮤니티에 네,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그 특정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학습실 참 많습니다라고 올린 건데 이제 그게 그리고 이제 본인이 먼저 그런 글들을 읽으면서 자기인 줄 알았겠죠. 예, 그게 사실 근데 허위사실이라고는 했는데 허위사실이면 그것만 보고 많은 사람들이 댓글로 나 어딘지 알아요. 내지는 본인도 본인 얘기를 한다라는 걸 알 수는 없는 거죠. 예.
오히려 그분이 고소를 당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아이들이 고소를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사실 저도 그분을 정서학대로 고소하고 싶었는데요. 그러니까 아이가 경찰서에 가야 하더라고요. 그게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사실은 그걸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고민하다가 그냥 제가 포기했어요. 네, 근데 제가 고소 당하고 나서는 잠깐 고민 중입니다. 아, 이게 참. 그리고 솔직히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그 아이, 아동 정서학대로 고소를 당해서 처벌을 받으면 아이들을 관련된 일을 못한대요. 그래서 그걸 고민했습니다. 사실은 이분은 제가 뭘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떻게 돈을 벌든 상관이 없는데 단 아이 관련된 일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성향 자체가 겪어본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그래서 저는 그냥 사실 제가 잘 못했다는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많이 놀랐었죠. 제가 고소를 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 네.
어떠셨나요?
좀 많이 놀랬죠. 이게 처음에는 요즘에 워낙 보이스피싱도 많고 그래서 네? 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떠한 아이디로 글을 올린 적이 있느냐? 네, 있다. 그랬더니 이제 이걸로 고소 당하셨다. 그래서 언제 나오실 수 있느냐? 순간 멍해지죠. 아, 그리고 이게 공익목적이어도 신고가 되는구나. 그리고 제가 특정하지 않아도 신고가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그때 알게 되면서 많이 놀랐었어요.
경찰서 조사를 받으러 가시고 몇 번 가신 거예요?
네. 아, 한 번 갔습니다. 약속 잡고 한 번 갔고요. 이제 한 4시간 정도 조사했고요.
시간.
네.
그 준비는 어떻게 하셨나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이게 명예훼손이라는 자체가 듣기만 했지, 뭐 연예인들한테 뭐 있는 그런 얘기고, 저는 사실은 뭐 음식점 리뷰도 잘 안 써요. 그러니까 맛있으면 쓰지만 맛없으면 안 쓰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런 남한테 그렇게 그런 일을 당할 거라고 생각을 못해서 이제 검색부터 시작을 했죠. 검색했고 이제 신랑하고 상의를 했고, 그리고 이제 인터넷 검색이나 동영상 같은 거 많이 보고 그러다가 이제 웅변님 알게 됐습니다. 사실은 제가 웅변님께 감사했던 것도 사실 그분들하고 상담을 한 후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제가 아는 변호사님 계시는데 지인 중에 근데 솔직히 창피해서 못 전화를 하겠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게 제가 잘못됐다라는 걸 인지를 먼저 하고 일단 고소를 당한 상태니까 그래서 이제 그 비대면 상담을 먼저 했고 그 다음에 대면 상담을 갔는데 그러니까 대부분의 그 변호사님들은 아 이거 경찰 조사 받기 전에 불송치를 받으려면 변호사를 선임해야 된다. 선임해서 같이 움직여야지 무시를 안 당한다. 뭐 이거는 뭐 셋 중에 세 개를 건 건 무조건 하나는 걸려라다. 그러니까 아마 조금 위험하고 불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거기서부터 겁도 나고 황당하기도 하고, 아니 그러면 지금 공이 내가 입 다물었으면 되겠네 라는 이제 후회? 그러면서 근데도 저는 제가 잘못했다는 생각을 안 해서 그러면서 이제 계속 검색해서 찾아보게 됐죠.
이제 웅변하고 상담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나요?
일단 웅변님께 메일을 보낼 때 좀 많이 조심스러웠어요. 제가 이거를 매일 이분이 무료로 상담을 하신다고 하는데 이거를 제가 너무 죄송한 거예요. 이걸 무료로 부탁드려도 되나 하면서도 고민을 하다가 이제 메일을 많이 망설이다 메일을 보냅니다 하고 보냈는데 일단은 메일을 읽으시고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통화를 조금 길게 하게 되면서 시작됐습니다. 통화하고 얼굴도 모르고 일단은 요즘에 유튜브라는 몇 개 때문에 뭐 사기도 많이 당하고 문제도 많잖아요. 근데 일단은 다른 점은 변호사님은 일단 선임하면 유리하다라고 지금 사실 불리하진 않지만 변호사를 상담하면 확실하다라고 하는 상담보다는 일단은 그 사건 내용과 항목에 먼저 중점을 두시고 그 항목에 맞춰서 이렇게 이 항목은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고 이 항목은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고라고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면서 그리고 준비를 좀 시켜주시더라고요. 사실 상담을 한 1시간 정도 가까이 했고요. 저는 그 상담을 계속 녹음을 해서 들었어요. 계속 들어서 변호사님이 상담해 주신 그 긴 내용을 제가 또 그냥 한번 흘려들으면 안 돼서 다 적었어요. 적어서 아, 준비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걸 해서 그 포트를 만들고 제가 그렇게 하나하나 다 준비했어요. 아니요, 있어요. 일단 웅변님은 좀 객관적으로 들으시고 주관적으로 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게 너무 좋았던 게, 이게 제 편만 들어주신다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이거에 대한 그 항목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고, 이거에 대해서 어떤 점이 유리하고 불리한 걸 얘기를 해주시고, 또 하나는, 제가 잘못하지 않았다라고 주관적으로 공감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변호사님들이랑 여러 변호사님들이랑 상담을 진짜 5, 6분이랑 하면서 제가 잘못한 느낌이 들게끔 상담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 편을 들어줘서 기분 나쁜 게 아니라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상담 받으셨던 분 한두 분 정도는 사실은 이게 문제되면 안 되죠라고 말을 하면서도 변호사 선임을 해야만 이게 우리나라 법이 그러지 않아요. 변호사 선임을 해야만 이게 원래 잘못한 게 아닌데 잘못한 게 아닌 게 됩니다 라고 설명을 하셨는데 웅변님은 저하고 얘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내용을 상담해 주시면서 근데 사실 이게 잘못된 내용이 아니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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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보통은 통하지만 케바케니까 경찰도 경찰 나름이고 검사도 검사 나름이기 때문에 어떤 점을 부각시켜야 된다고 설명을 해주셔서 저는 딱 통화를 끝났는데 머릿속에 약간 마인드맵이 정리가 됐었어요. 그래서 하나는 그래, 내가 잘못된 부분이 아니고 지금까지 그렇게 안 살아왔으니까 이대로 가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변호사님, 웅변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딱 하나, 변호사를 선임을 해도 되는데 1차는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일단 해보고 2차 때 안 되면 그때 해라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럼 일단 1차 변호사비는 내잖아요 라고 그러고, 이 정도 사건으로 변호사를 선임한다는 건 조금 하시면서 너무 이렇게 가족처럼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사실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아무리 우리나라가 그렇다 하더라도 법이 아무리 미완성이어도 이게 어떻게 범죄가 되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는데 그 부분을 정확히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죠. 네. 얼마 전에 불송치 결정 받았어요. 불송치 결정 받았을 때 제일 먼저 웅변님께 연락드렸어요. 너무 감사해서 제가 이제 한 무적, 그래도 사실은 변호사님들이 대부분이 사실 뭐 이거 이런 거는 고소인들이 더 나쁜 사람이 많고 경찰분도 그렇게 얘기를 하셨지만 그래도 모르잖아요 혹시. 그런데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전 딱 웅변님 생각밖에 안 났어요. 신랑보다 먼저 저는 너무 감사하다고.
경찰 연락 온 게 몇 월쯤인가요?
6월 초입니다.
그러면은 그 불송치 결정은 언제 받으신 거예요?
9월에 받았어요. 9월 20, 네, 3개월 정도 걸리더라고요.
3개월 정도?
그래서 사실은 3개월 동안 좀 많이 마음고생도 물론 준비 기간 내내 거의 6개월 넘죠. 그러니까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사실 후회는 없거든요. 다른 아이들이 한두 명이라도 안 갔으면 그걸로 됐다 싶은데 다시 또 이제 이렇게 문제가 있다면 조금 다시 고민할 것 같아요. 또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 그때는 이제 엄마 마음이었고 고등학생을 키워봤던 엄마들 마음으로 한 건데 좀 이런 상황 자체가 법 자체가 이러니까 이거를 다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변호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피해 보상? 그걸 할 수 있대요. 뭐 아이 정서학대를 넣어도 되고, 제가 올린 게 문제가 되지 않은데 이걸로 한 걸 무고로 할 수 있는데, 뭐 무고는 어려울 수 있대요. 왜냐면 제 행위 자체가 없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뭐 그러니까 아이를 상대로 해서 하자. 근데 제가 사실은 그때 그 사람한테 정서학대를 받은 많은 아이들을 설득해서 경찰 조사 받으라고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냥 저도 경찰서를 가봤지만 유쾌한 곳은 아니잖아요. 근데 제 아이가 간다, 다른 아이들이 간다. 그래서 제가 다른 엄마들하고 얘기를 했어요.
말자고. 그러니까 그런데 제가 고소를 당하니까 좀 얄밉더라고요. 너무 못됐다. 그리고 제가 아, 사람이 제 맘 같지 않구나. 그러니까 저는 자식이 약간 거의 인질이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당하고 굽히고 했던 것이었는데 이 사람은 꿀릴 게 없으니까 저한테 제가 이제 그렇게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고소를 한 거니까. 근데 저는 아이가 경찰 조사 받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도 못하게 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도 많이 이번에 정말 많이 공부했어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는 학원 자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불법인 행위가 돼도요, 고소가 들어오지 않으면 경찰이 움직이지 않는데요. 그래서 저도 좀 놀랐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사람이 불법으로 학습실을 운영을 해서 단속을 받아서 그것도 누군가 신고를 한 거예요. 신고를 해서 문을 닫은 거예요. 하루아침에 문을 닫았기 때문에 고등학생 애들이 중간에 붕 뜬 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오픈을 할 수 있다라는 이 시스템 자체가 저도 이해가 안 가고. 그럼 또 다른 아이들이 손해보고 할 텐데, 근데 그 어디서든 그냥 신고가 들어왔을 때 단속을 했고 이 사람이 문을 닫았으면 그냥 끝. 다시 재오픈하는 건 누가 또 신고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우리나라가 정말 허술하구나라는 생각을, 그러니까 허술한 거를 또 한 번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 우리 아이는 우리가 지켜야 되는구나.
뭐 하고 싶은 말씀이
그러니까 사실은 너무 식상하긴 한데 얼굴 모르는 분한테 이런 도움을 받는다는 자체가 지금 현재에서 좀 어렵고, 그리고 또 한편은 제가 그런 생각도 했어요. 예를 들면 제가 그 얼굴 모르는 분들한테 그 글을 올려서 한두 분이라도 그런 아이들의 정서학대라든지 뭐 그런 입시에 대한 무지한 사람한테 배우지 않았다면 저 역시 그냥 선한 영향력을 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선한 영향력이 사실은 저는 웅변님을 만나면서 아, 저도 이런 걸 받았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법이라는 게 정말 저는 솔직히 옛날에 법 없이도 산다라는, 법을 모르니까 법 없이도 당연히 사는 사람이 더 많고 저도 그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살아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일을 당하니까 아, 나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데, 사실 법에 대한 도움을 받으려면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 크더라고요. 근데 이제 웅변님처럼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선한 영향력으로 좀 도움도 많이 됐고, 저는 정말 아, 이렇게 힘들 때 손 내밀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은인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아, 저한테는 되게 은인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식상하지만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그러시면 그 비슷하게 피해를 당하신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네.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좀 황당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인데 그런 분들한테 뭐 하고 싶으신 도움될 말씀 있으실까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저도 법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거를 무조건 일단 변호사 선임해서 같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스스로 좀 많이 알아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더 많이 알아보고 내가 알아야 변호사님을 상담할 때도 좀 알아듣기도 하고 또 정리도 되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웅변님처럼 선한 영향력으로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일단은 더 많이 찾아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허위사실로 누군가를 뭐 악플을 단다든지 누군가를 모함한다면 그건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고, 지금도 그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변함이 없는데, 이게 사실을 적시고 그 하나도 거짓말이 없는 모든 근거 자료가 있는 상태에서 올린 글이고, 오히려 그걸 사실을 더 줄여서 말했지 부풀려서 말한 게 단 하나도 없어도 고소가 된다는 사실이 좀 많이 놀랐고, 그래서 이 고소로 인해서 오히려 공익제보자라든지 이런 도움을 주고자 올렸던 사람들의 제보가 줄어들진 않을까라는 생각, 아, 이렇게 해서 줄어드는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다시 하라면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제 생활이 없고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그리고 사실 원치 않은 곳에 가야 되고 이런 걸 느끼면서 아, 다음엔 눈을 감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좀 일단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19분에 이제 소중한 영상 잘 봤습니다. 비슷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의 많은 격려와 위로 그리고 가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선량한 시민들이 이런 선한 마음 때문에 이제 송사에 휘말리면 이제 학을 떼시는 경우가 이제 많은 거죠. 반면에 이제 그 법을 악용하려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 현실인 것이고, 근데 저희가 이제 이 채널을 이제 하게 된 이유도 이제 이렇게 이제 곤란한 지경에 처한 분들 조금이라도 보탬이 돼보자는 취지, 뭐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정하지 않은 게시물로 이제 고소가 가능한 거냐? 누구인지 내가 특정하지도 않았는데 이게 이거 내 얘기네? 라고 하면서 이제 글쓴이를 이제 고소하는 게 가능한 거냐? 사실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이 사연이. 그래서 이제 근데 또 특정은 그 댓글 단 사람들이 한 건데 왜 특정하지도 않은 글쓴이를 이제 고소한 건지, 이제 그 댓글 단 사람들은 뭐냐면 이제 그 이니셜로 여기 여긴 거죠, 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 이제 19분은 이제 어디에 있는 뭐 누구 뭐 이런 식으로 특정을 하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이 그 상황을 인지하고 아 이건 누구 얘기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니셜을 썼다는 건데, 오히려 이제 그렇게 특정하지 않은 글 쓴 사람을 이제 우리 이제 19분을 고소한 게 가능하냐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고소라고 하는 거는 고소 자체는 누구나가 누구든지 이제 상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결과는 이제 별개의 문제인 거죠. 왜 고소한다고 해서 다 처벌되는 건 아닌 것이고. 근데 이제 이 건의 경우에도 방어 방법으로 첫 번째 전략은 이제 특정이 안 된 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제가 또 조언도 드렸고, 범죄가 되기 위해서는 특정한 이제 구성요건이라는 걸 충족을 해야 되는데, 주체, 객체, 행위, 결과, 인과관계 이런 건 이제 객관적 구성요건이라고 하는데, 이게 뭔 말이냐면 누가 어떤 사람을 상대로 어떤 행위를 했는데 그래서 그 결과가 생겨. 근데 그 행위와 결과 사이에 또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주관적 구성요건이라고 하는 거 흔히 이제 고의라고 하는데, 이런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에 대해서 내가 인식과 의사를 해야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특정인이 특정인을 상대로 특정 행동을 하고 그 때문에 어떤 결과가 발생해야 하고, 또 그 행위자는 자신의 이러한 상황을 전부 인식하고 또 의도하는 것이어야 된다. 이제 이런 건데, 그래서 누구를 겨냥하지 않고 댓글을 달거나 할 경우에 대부분 특정이 안 돼서 혐의 없음, 그러니까 무혐의 되는 게 맞죠. 근데 이제 해당 건의 경우에는 어떤 사정이 좀 다른 사정이 있을 수 있냐면, 다른 분들이 이제 이니셜로 거기 아닌가요? 라고 했고, 우리 식구분도 이제 이에 동의하시면서 비로소 이제 특정이 된 거로 이제 볼 여지가 있다는 거죠. 그런 여지가 생긴 거죠. 그러면 첫 번째는 이제 특정이 안 된 걸 주장을 하고, 그래서 특정이 이런 사정 때문에 특정이 됐다라고 보면 뭐 다음 단계로 이제 공익성이 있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이제 비방할 목적이 없었다. 뭐 이런 거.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이유에 이제 방어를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아무튼 특정이 됐는지 여부는 경찰, 검찰, 법원 각 기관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또 같은 조직 내에서도 사람마다 이제 궁합이라 그러잖아요. 합이 다른 거죠. 그 사실관계를 접하는 조사관의 입장에서 수사관, 검사, 판사 이런 사람 입장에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case by case고 이제 사람마다 결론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상대방이든 이제 조사기관이든 그 반응을 보고 이제 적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발 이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이제 전화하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고 이제 대응하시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말씀 드립니다. 늘 말씀드리는 얘기인데, 이제 다툴 사건은 다투고 이제 빼박인 사건이면 변호사한테 쓸 돈 합의금 더 주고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인데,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합의나 공탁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왜냐하면 가해자나 피해자가 이제 다투고 있어요. 근데 가해자를 봐줘요. 근데 피해자도 마음이 바뀌어서 이제 합의를 해줬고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상황이 됐어요. 근데 이 말은 가해자한테 선처를 해줘도 피해자 쪽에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는 상황이 된 거죠. 이처럼 사건의 시작도 끝도 이제 피해자 의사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근데 경찰이 고소당한 사람 조사하다가 고소한 사람이 문제가 많네? 라고 하면서 사건을 인지해서 수사를 개시한다? 근데 이럴 경우에는 고소인으로부터 가해자하고 유착관계가 있어서 오히려 고소인을 급박한다 라고 하는 이제 민원을 제기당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잘 안 한다. 하더라도 이제 해당 사건이 다 끝나고 또 피해자 의사도 물어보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겠죠. 피디님 대답이 되셨나요? 저희 식구분들이 비슷한 의문을 가지시면 좋은데 피디님만 혼자 궁금하시면 안 되는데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그 뭐 정책 성향하고는 상관없이 이제 제가 좋아하는 연설 중에서 모난돌이 정 맞는다, 튀지 마라 등등으로 시작하는 연설이 있었죠.
야 이놈아, 모난돌이 정만든다 계란으로 밥이 친다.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예, 근데 저희 식구분 말씀처럼 이제 그 지금의 이제 우리 법 체계는 이제 선의로 나선 그 선량한 분들에게 뭐 네 일이나 잘해라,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마라, 웬 오지랖이냐 라고 이제 힐난하고 그런 투라는 거죠. 그래서 뭐 입에 재갈을 물리는, 그리고 입을 틀어막는 구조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이게 이제 사실적시 명예훼손도 처벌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폐지 논의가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근데 이제 이 법이 폐지 내지는 개정되기 전까지는 이제 살아있는 법이잖아요. 그러면 그 이제 이 기사 리뷰 형식을 통하든 뭐든 이제 법 관련 상식에 대해서 제가 조금씩 언급을 드리는데, 이런 게 쌓여가다 보면 문제제기를 하더라도 그런 논란을 이제 피해갈 수 있게끔 이제 하실 수 있는 것이고, 혹시라도 이제 만약에 송사에 휘말리시게 되면 주변에 물어보고 이제 하시면서 위기를 이제 충분히 벗어나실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또 여전히 세상은 또 살아봄직해서 여러분이 이제 어려움을 처했을 때 왜 쓸데없는 짓을 해가지고 막 이런 얘기하면서 비난하고 질책하는 자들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얼마나 이제 마음고생이 심하냐, 내가 뭐 이렇게 도와줄 일은 없냐 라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나서주시는 분들도 없지 않을 거다. 그래서 급할 때 이제 연락해 볼 수 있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희미하게라도 저 웅변 이제 생각이 났으면 좋겠다, 네, 그런 취지고, 인터뷰 응해주신 이제 저희 식구분도 이제 혹시라도 이제 힘든 일 겪고 있을지 모를 분들에게 우리 채널을 알려주기 위해서 나서 주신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요즘 그야말로 이제 가을가을 하는데 이럴 때일수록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이 많이 감사하겠지만, 저도 유튜브 볼 때 구독, 좋아요 절대 안 누르고 절대 댓글 안 달아서 이걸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예, 대신 오늘도 편안하고 따뜻한 하루 되시길 강요드리겠습니다. 이상 웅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